잠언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아멘. 앞니가 장검과 같다, 어금니가 군도와 같다. 이것은 힘이 있다는 것을 상징하죠. 그런데 그 힘을 가지고 하는 일이 뭐냐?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꿀꺽 삼킨다. 그러면 그것은 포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법과 상관없이 사는 세상의 풍조는 그래서 포악한 행위를 통해 고스란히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이렇게 베푸는데 많은 사람들이 요, 세례 요한을 찾아왔지만 그 중에 세리들과 군인들도 있었어요. 십구 세기 활동했던 알프레더 에더샤임이라는 성서학자가 계셨어요. 그의 책 중에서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의 사회생활에 대한 스케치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 시대 세금 어떻게 걷어들였는지 연구한 내용이 있어요. 예수님 시대의 세리들이 세금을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뜯어갔는데 왜 사람들이 찍소리도 못하고 그저 저항도 못하고 그렇게 세금을 다 세리들에게 빼앗겼을까? 그것은 사회 구조적으로 세리들이 큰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제국이 점령지가 너무 넓었어요. 사람은 적은데 땅은 넓게 뺏었으니까 각 정-, 점령지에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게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이 어떻게 했느냐? 힘 있는 로마 사람들에게 각 점령지 지역에 대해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일종의 지금으로 치면 합자회사 같은 거를 만들고 특정 지역에서 세금을 징수할 수 있는 권한을 오 년씩 이렇게 팔았습니다. 그래서요, 세금 징수권을 매입한 로마인들이 그 지역에 가서 예를 들어 뭐 이스라엘, 이스라엘 땅에 와서 현지에 있는 남자들을 고용해서 세금을 징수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는 로마 제국의 군대가 딱 봐주는 겁니다. 세금 징수하고 지나가 왔다 갔다 하면 다리 건너면 다리 지나가는 교량세, 통행세, 수입세, 수출세 이런 세금들을 싹 걷어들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의 정한 금액을 상납을 하고 나머지는 자기들이 착복을 하는 거예요. 세리로 임명된 사람들은 평생직이 아니라 오 년 정도씩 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그 기한이 정해져 있는 동안에 자기 실적을 채워야 되니까 세리들은 악착같이 일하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일해야지 또 자기 주머니를 채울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과된 것보다 더 많이 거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그렇게 된 겁니다. 세례 요한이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그렇게 말한 이유가 이런 사회적인 구조에 있었어요.
부과된 것보다 더 걷어들여야 되니까 얼마나 악행을 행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들을 고용한 로마 사람들 등 뒤에 힘이 있으니까, 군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세리들이 돌아다니며 악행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었어요. 권력이 있고 그 힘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세리들의 행위를 사람들이 포악하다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세리들은 그렇게 포악하게 행했어요. 그러면 군인들은 어땠느냐? 로마 제국 식민지 전체 요충지마다 군대를 주둔시켜놨죠. 그런데 너무 평화로우면 군인들이 나태해지고 그리고 또 식민지에서 반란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군대를 주둔한 곳에서요, 종종 상부에서 명령이 내려옵니다. 아무것도 죄 없는데도 그 지역을 강탈을 해라. 그래서 강탈을 하고 반항하는 사람은 강력하게 무력으로 진압하고 뭐 필요하면 죽이라고도 명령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죄 없는 사람들을 강탈하고 죽이는 게 양심에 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만약에 명령을 거부를 한다. 그러면 명령을 거부한 군인이나 아니면 그런 부대가 있으면 거기를 다른 로마 군대가 와서 사람들을 죽이는 겁니다. 그 형벌을 decimation이라고 불렀어요. 그런 시스템을 그렇게 갖춰놨기 때문에 명령에 불복종하면 다른 군대가 와서 자기들을 죽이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하기 싫어도 사람들을 강탈하고 시비거리를 만들기 위해 멀쩡히 죄 없는 사람들에게 노역을 시키는 거예요. 물건 가지고 오리를 가라, 십리를 가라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반발을 유도하는 일을 살살살살 화를 돋구면서 그렇게 살았던 겁니다. 자기의 유익을 도모하는 이런 행위가 그래서 포악함이었어요. 여러분, 이 포악함이라는 게 로마 제국 예수님 시대의 사회상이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시대만 그랬느냐? 아니죠. 창세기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그랬습니다. 포악함이라는 것은 노아의 시대에도 예수님의 시대에도 지금 우리 시대에도 이 세상에 풍조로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힘이 있어서 포악을 행하는 자들의 결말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스바냐 일 장 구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아멘. 포악한 자는 하나님께서 친히 벌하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땅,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포악으로 채운 사람은 그 행위의 결과를 하나님께서 낱낱이 심판하십니다.
사람은 힘이 있으면 포악을 하게 돼 있고 이 세상의 풍조는 그렇게 힘 있는 사람이 포악을 부리는 것을 그냥 그렇게 수수방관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자기 손에 힘이 있어도 세상의 풍조와는 다르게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게 이런 기도로 오늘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선한 능력으로 세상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악을 행하며 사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받습니다. 그러나 순종으로 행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상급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선한 능력으로 행하며 믿음의 열매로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들로 이 한 달의 삶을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